최신 업소용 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 LG스타리온 반찬 냉장고 1200 바트 냉장고는 뛰어난 성능과 실용성을 갖춘 1세대 보급형 제품으로 반찬 보관에 최적화된 용량 295L와 직접 냉각 시스템이 특징입니다.
Artlist.io.
디지털 온도 조절과 온도 표시 기능으로 신선도를 쉽게 유지할 수 있으며 이동이 편리한 바퀴와 자동 닫힘 도어로 사용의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저소음 설계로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스테인리스 재질과 LED 디스플레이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친절한 기사님 서비스와 함께 뛰어난 내구성과 효율성을 높이 평가하며 신뢰할 수 있는 선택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신선한 반찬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